일제에 강제로 끌려가 성착취를 당한 주로 한국인 위안부들을 계약을 맺고 자발적으로 성노동을 한 매춘으로 호도한 하버드대 존 마크 램지어 교수의 논문에 대한 비난 본물이 이제 쓰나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마크 램지어 교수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은 어린 시절부터 일본에서 자라났고 일본 기업 미쓰비시가 자금을 대 설립한 하버드대 일본법 연구소에서 재직하고 있는 뼛속까지 친일학자일지라도 증거 없이 계약에 의한 매춘이라고 주장한 비상식, 비양심, 비윤리적 인물로 성토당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램지어 교수의 논문은 국제법과경제학연구라는 연구지에 지난해 십이월 온라인으로 공개되고 삼월 중에는 책자로 출판될 예정입니다. 램지어 교수는 온라인으로 공개된 태평양전쟁 성노예 계약이라는 제목의 논문에서 태평양전쟁 당시 주로 한국인인 위안부들은 계약을 맺고 일한 자발적인 성노동자였으며 따라서 위안부는 성노예가 아니라 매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태평양전쟁 직전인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 여성들에게 적용했던 표본계약서를 제시하며 마치 전쟁 당시 한국인 위안부들도 그 계약서를 사용해 계약을 맺은 것처럼 오도했습니다. 램지어 교수의 논문이 알려지면서 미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학자들을 중심으로 근거 없는 주장, 잘못된 인용으로 가득한 무책임하고도 비윤리적인 논문으로 철회돼야 한다는 강한 비판과 요구가 봇물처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하버드대 역사학자들인 앤드류 고든, 카터 에거트 교수는 저널에 반박 논문을 보내 램지어 논문에는 전시위안소에 있었던 한국인 여성들이 맺었다는 어떠한 계약도 없으며 계약을 설명하는 어떤 간접적인 소스도 없고 심지어 제삼자의 근거도 없다고 강력 비판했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 에이미 스탠리 역사학 교수는 네 명의 동료 교수들과 삼십오 쪽으로 된 반박문을 작성하고 한국인 위안부들이 육체적 폭력에 시달렸고 위안소를 탈출하지 못하도록 위협받았는데 어떻게 계약을 맺고 자발적으로 일한 성노동자로 주장할 수 있느냐고 개탄했습니다. 마이클 채 교수를 중심으로 유씨엘에이의 경제학자들은 램지어 논문을 강도 높게 비판하고 논문 철회를 요구하는 연판장을 돌려 현재까지 노벨상 수상자들을 포함해 이천오백 명 이상 서명했습니다. 비난 법문이 터지자 램지어 교수는 하버드대 동료 교수인 한국계 석지영 교수에게 위안부에 대한 계약서를 찾지 못해 갖고 있지 않다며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자신을 옹호하는 사람들을 나열하며 마녀 상냥당하고 있다고 운운해 진정성 없는 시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논문을 온라인으로 게재한 저널 측은 아직 논문 철회할 뜻을 밝히기는커녕 삼월 중에 책자로 출간한다는 일정을 고수하고 있어 램지어 망작에 대한 인권투쟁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